늘 제자리를 걸어 더 아른거려 Beyond the clouds. 정해진 답이 없어 겁날 게 없어 Beyond the now. 멈춰버린 느낌 모두 모아 불태워 이 밤 나를 따라 계속 갈 맘이 가는 대로 우릴 부르는 곳으로. 모두 여기 모여 East and the West 더 빛나는 음악 이 맘속에 영원해. 시간은 잊어도 자유롭게 저 눈부신 별을 따라 내게 줄게. 저 눈부신 별을 따라 내게 줄게. 내 전부가 된 널 난 찾은 것 같아. 특별한 너 모든 게 확실해져 즐기고 싶어 오늘 난. 얼어붙은 마음이 버거워지면 모여 이 밤 아. 이대로도 계속 모두 함께하는 채로 소리쳐 밤이 새도록. 모두 여기 모여 East and the West 더 빛나는 음악 이 맘속에 영원해. 시간은 잊어도 자유롭게 저 눈부신 별을 따라 내게 줄게. 저 눈부신 별을 따라 내게 줄게. 저 눈부신 별을 따라 내게 줄게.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우리 사진 사진 한번 찍어야죠. 자, 사진 사진 하나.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네. 아니 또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
아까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시작 전에 봤잖아요.
네.
아, 생각보다 내가 잘 보이는구나.
네. 별로 가까워요.
그렇네요.
네.
아우, 가까워서 좋다.
좋죠?
네.
네.
좋은데요?
저기서 봤을 때는 어땠어요?
어, 연예인 같았어요.
<laughs>
진짜 형 무대하는 거를 오랜만에 저도 보는데 되게 멋있었어요.
네. 아, 멋있었어요?
네, 진짜 멋있었어요. 그쵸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아, 난 근데 이게 부끄럽네, 살짝.
왜?
뭐가요?
네, 이게 멤버들이 이렇게 와서 보는 게 좀 부끄럽긴 하네.
그래요?
어,
네.
아, 너무 가까워서 그래요.
네.
어.
음.
아니, 이게 무대 보는 건 괜찮은데, 이제 막 앞에 토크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말하는 거?
아, 저기 브이씨알 참 잘 봤어요.
게임.
네.
아,
어, 연기 잘하는데요?
진짜 나는 그 일단 킬링 포인트가 형이 일 인 다역을 한 것도 있는데
어.
예.
우리 그 시민 김민석 씨,
네.
맞아, 맞아.
나 그 과자가 아직도 기억나. 뻥이요.
<laughs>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 아, 뻥이요.
뻥이었어요. 네.
아, 진짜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그러면은 다 같은 사람이에요?
네, 같은 사람이에요, 다.
아, 그렇겠죠.
네. 다 뻥이었어요, 그러니까.
아, 뻥이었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어.
<laughs>
아니, 저, 전 객석에 있었잖아요.
네.
우리 에리분들이 아까 그 배경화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때 다들 바꾸시더라고요.
음.
혹여나. 그 시우민 사진, 그러니까 에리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에 그 배경화면을 보여주면 된다.
받고 싶어요? 네. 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막 부랴부랴 바꾸시더라고요.
네. 오.
네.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봐봐요.
아니에요, 진짜?
네. 아까 많이들 바꿨어요, 사실은. 네.
이게 매일 눈이에요. 딱 걸려. 다 걸려.
네, 그렇죠.
<laughs> 네. 사회, 아.
사회생활 좀 하자. 아, 죄송합니다. 네. 원래부터 민석이 형 사진이었어요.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아이고.
아무튼 이거 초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공연장 내에서는 이게 불을
그쵸?
아, 불이 안 돼서?
붙일 수가 없다 그래서, 네, 불이 안 돼서
불이라고 하고.
그럼 일단 들, 그 부는 척만 해야 되나요?
네.
네, 그러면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부를까요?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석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소원, 소원 먼저 비셔야죠.
소원, 소원.
내년에 앨범 꼭 나오게 해주고 콘서트도.
아, 마이크랑 마이크들이 다 너무 멋있다.
네.
됐습니다.
예.
보는 척.
보는 척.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
아유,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니에요. 아까 파인애플 슬라이스 저 가차 들어가가지고 저 진짜 너무 곤란했어요.
어, 같이 보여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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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여기는 이제 저의 스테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민석이 형을 보고 많이들 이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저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 아까 어느 분이 그러셨거든요. 네, 사회생활 좀 잘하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저 눈치껏 좀 이렇게 있겠습니다.
아, 네. 아, 또 이렇게 또 셋이 있으니까 또 최백씨 무대도 너무 하고 싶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도 이제 곧 한 번 더 뭐 더 하잖아요, 저희.
아, 그렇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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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아, 그 공지가 나갔나요?
아니 공지 안 나갔어.
아, 안 나갔어요.
네.
네.
뭐 그냥 네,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
해야죠. 네.
뭔지 궁금하죠? 안 알려줌.
네. 근데 진짜 여러분들 기대하지 마셔야 될 게 일단은 어, 한국이 아니에요.
아! 너무해! 너무해! 우리가 해외 가수냐고!
근데 진짜 오랜만에 가는 곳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가요.
진짜 오랜만에 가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아무튼 저희 세 명씩 활동도 있다.
네, 있다.
뭔가가 있다. 네.
아주 좋은 취지로 가는
네.
네.
그 활동이다.
네.
네.
그리고 민석이 형 이제 아무튼 이제 앨범 그 이제 얘기를 넘어가가지고 네, 빨리빨리 화제 전환을 좀 할게요.
<laughs>
네.
저희가 얘기가 많아지면 조금 이제 힘드니까 네, 이제 여러분들 그 휘 좋잖아요, 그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들 아까 그 하실 때 응원법이 숙지가 좀 아, 네, 잘 되셨더라고요.
너무 선명하게 잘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아, 예, 예, 너무 좋아, 너무 좋았다.
네.
어, 제가 또, 어, 또 망언을 할 뻔했네요. 네.
<laughs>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숏 버전이 있고 롱 버전이 있는데 숏 버전인지 롱 버전인지 몰랐던 거예요.
네네. 아, 아,
네. 그래서 초반에 헷갈렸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역시 민석이 형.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든든하겠어요. 네, 네, 저는 뭐
앞으로 무대는 다 숏 버전이에요.
롱 버전, 숏 버전이 뭐예요?
롱 버전은 이게 한 십오 초가 길어요.
더 길어요.
아, 아, 인트로가.
아, 인트로가 아,
네.
아.
아, 아 원래 처음에 막 그, 그 나오잖아요. 인트로 소리가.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럼 이제 약속 땅땅땅.
땅땅땅 무대할 때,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할 때는 숏 버전.
숏 버전.
오케이? 긴장 바짝 하고. 내가 하기 시작하기 전에도 알려줄게요.
아,
뭔가 사인을 만들어요, 손으로. 아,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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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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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
나중에 나중에.
네.
복근, 복근 되게 좋아하시고. 제가 그렇게 아까 그 이 번 복근, 사 번, 사 번 다리였잖아요. 두 개 다 같이 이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복근과 다리를 같이 공개해달라고.
복근과 다리를 같이 공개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같이.
그, 그거 다 벗으라는 거 아니야? 내 크롭티면 모르겠다.
자,
그리고 크롭티 진짜 좋아하세요.
크롭티를 입으면 자연스럽게 복근이 보여지니까.
네, 그러니까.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무대 중에서 그 검정색 이 실루엣이 보이는 그
아,
어,
마지막 무대 의상 있잖아요.
네.
예, 나중에는 이제 그거를 또 크롭으로 자르면 그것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섹시할 것 같고.
그거 그냥, 그냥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도 되겠던데요?
네.
네.
사실 저희는 산 증인, 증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 아직까지도 몸이 진짜 좋아요.
예. 아니, 민석이 형은 없던 적이 없어요.
안 좋았던 적이 없어.
진짜로 민석이 형 없던 적이 없어서.
음.
예.
왜 이래요?
<laughs>
그죠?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래도 뭔가 나중에 앵콜 콘서트 때는 또 달라지지 않을까.
예. 예, 그렇죠.
<laughs>
너 왜 누가 맘대로 앵콜 얘기하네.
자, 자, 자 그렇습니다. 그래도 오늘 저희가 또 무조건 와야죠.
네. 네.
저희가 아까 형이 말했다시피 첫 형의 투어잖아요.
아, 예. 그쵸.
맞죠.
아 저희가 당연히 응원을 와야죠.
맞아요. 저도 사실 이제 원래는 머리색을 조금 이제 공개를 안 하려고 하다가, 아 근데 진짜 제가 막 컨텐츠 찍을 때도 머리 그 염색, 그 스프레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예요, 여러분.
그쵸.
뿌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검정색으로.
근데 그런 고생은 사실은 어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래서 머리색을 바꿀 거예요. 원래 이 색은 아니었고, 네, 어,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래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좀 얘기 더
네.
이제 또 네,
나눌 수 있게 이것도 이것도 막 코에 묻히고 막 해야 되니까 민석이 형.
네.
저 그 이제 관객석에 내려가서 한 번씩 묻혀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에요? 아, 저는 그렇게 할 줄
네.
예.
알았어요.
제가 묻히면 제가 묻혔지.
네, 오늘
아,
정말 오늘 저는 또 객석에 있으면서 우리 기다렸던 우리 엑소엘 팬 여러분들이 얼만큼 형을 기다렸는지 무대 할 때마다 중간에 텀이 있을 때마다 소리 지르는 모습을 밑에서 같이 느꼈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마음이 뭔가 저도 뭘 뭉클하다고 해야 되나?
어,
음.
네, 아 너무 좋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게 있어요. 진짜 이게 여러분들과 민석이 형 그리고 뭐 저희가 공연할 때 저희랑 같이 이 공연을 만드는 거구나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이제 저희가 완전 블랙아웃이 되잖아요. 완전 암전이 되잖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다음 화면이 나올 때까지 억지로 그, 그 공간을 이 메꾸려고 되게 노력을 해주시는 모습이 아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메꾸려고.
근데 진짜 그래서 이게 우리가 준비하고 그러니까 각자 이제 아티스트들이 뭔가 준비를 하고 이렇게 공연을 땅 하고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것도 뭔가 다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조금 더 제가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에리들이 이래요.
그니까요.
네, 최고죠.
예. 취향 확실하고 취향 확실하고 확고하고 답이 보여도 그걸 얘기 안 해요.
네. 네.
아 일단 자기들이 바라는 대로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식이어가지고. 예.
답정너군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정답이 나오면 다들 기웃기웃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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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럼 인사드리고
이만 여기까지
아, 예.
예, 가보겠습니다.
네, 하고 남은 시간
네, 오늘 와주신 우리 첸, 백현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사진 같이 찍어야 된대요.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사진. 네. 종대야!
네네.
와, 번개, 번개돌이네, 진짜 번개돌이야. <laughs>
저희 사진을 저희랑 같이 한번 찍으시고 그 다음에 민석이 형이랑 같이 이제 또 찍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을 정말 오래오래 추억할 수 있길 바라면서 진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네, 저한테 가장 빛나는 존재는 누굴까요?
시우민!
우리 엑소엘입니다. 우리 엑소엘을 위한 노래예요. 뭔지 아시죠? 진짜 예쁜 노래입니다. 왜냐하면 엑소엘이 예뻐서? 내가 예뻐서? 아니, 우리 관계가 예뻐서. 음, 그래서 예쁜 노래예요. 그리고 되게 <clears throat> 어, 노래 한 곡에 그 서사가 있어요. 저한테는. 우리 엑소엘과 저의 그 관계. 지금 뭐 십사 년 된 우리 엑소엘도 있을 거고 십 년 된 엑소엘도 있을 거고 뭐 일 년 된 엑소엘도 있을 테고. 네, 되게 의미 있는 노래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Love is You로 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엑소엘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선명해진 별빛을 마주보며 또 너를 그려내던 밤, 홀로 남아있는 달빛에 내 맘을 남겨둘게. 포근했던 sunshine 이내 사라질까 가끔은 두렵겠지만 이 길의 끝을 비춰줄 너에게 난 약속할 테니. 거세게 부는 바람도 차갑게 얼어붙은 계절도 감싸줄 너란 moonlight 나를 비춰. Baby it's you, I belong with you. 멀리 사라져버린 밤들도 추억으로 남아있어 you. 언제라도 you. 내게 그 어떤 별들보다 너 하나뿐인 baby love is you. 설레던 그때의 감정이 여전해. 바라본 시선엔 온기마저 가득해. 한 걸음 다가설수록 너에게 물들어가. 거세게 부는 바람도 차갑게 얼어붙은 계절도 감싸줄 너란 moonlight 더 가까이. Baby it's you, I belong with you. 멀리 사라져버린 밤들도 추억으로 남아있어 you. 언제라도 you. 내게 그 어떤 별들보다 너 밝게 빛날 twilight 언제나 너의 곁에서 함께란 말하고 싶어. 건네던 그 손에 영원을 약속해 빛이 돼준 너에게. 찬란한 밤이 지나고 다시 또 내일이 와도 끝없이 이어질 우리만의 스토리 써내려가. Baby love is you, I belong with you. 너에게 전할 말들이 수도 없이 남아있어 you. 언제라도 you. 내게 그 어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조심히 가고 이따 보고. 안녕. 고마워요.